자, 반갑습니다. 엑스알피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유태건입니다. 리플 같은 경우엔 최근 삼 일 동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거래 대금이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리플 같은 경우에 현재 이 주요 매물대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동시에 고래들이 계속해서 리플 코인을 추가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월 팔일 같은 경우엔 미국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이 공식적으로 종결됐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사실상 이번 팔월부터 리플의 가격 상승을 방해하고 있던 이 소송 자체가 공식적으로 종결이 선언이 났기 때문에 직전 상승 구간처럼 상승해주다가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지금 자리는 일 차 상승 이후에 일 차적으로 이제 조정이 나오고 매물대를 소화시키는 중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리플의 dominance 차트를 보셨을 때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있기 전에 평균적으로 대불장이 찾아왔을 때는 십팔 퍼센트가량의 점유율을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점유율 자체가 굉장히 바닥 자리에 위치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될 것 같고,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가 나오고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는 이백칠십오 퍼센트 이상 추가적인 점유율 상승과 함께 가격도 동반적으로 상승해 줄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육천사백 원 부근까지는 좀 강력하게 홀딩을 하고 계셔야 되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지속적으로 윗꼬리를 달아주고 돌파해주지 못하고 있는 사천오백팔십 원 부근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이 자리를 조금 기다리셔야 되는데, 결국 리플은 이번 상승 랠리에서 최소 만 오천 원 이상까지 상승해줄 수 있는 모멘텀을 완성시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차트도 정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리플과 관련돼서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이번에 엑스알피 재단에서 직접 토큰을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준비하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까지 유도를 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 부근까지 공식적으로 이번 일정 발표를 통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거고요. 이번 일정으로 인해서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 유도, 영구적인 유통량 감소, 그리고 이번에 에스이씨 공식적으로 소송이 끝났죠. 게다가 이티에프 현재 선물까지 출시가 된 상황이고, 이번에 금리 인하 호재까지 조금 겹쳐진다면 최소 만 오천 원 이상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이 모멘텀을 완성시켜줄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엔 제가 대응 전략이나 추가적인 타점뿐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재단의 미공개 일정까지 조금 시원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또한 리플 같은 경우엔 제가 영상에서도 매번 타점을 잡아드렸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에서 조금 더 안전하고 상세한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렸는데, 팔월 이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수가 삼천팔백팔십 원으로 직전에 강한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바닥 자리에서 타점을 추천을 드렸었고, 유월 삼십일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이천구백팔십 원, 유월 이십이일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이천칠백 원 이하로 우리 홀더분들이 바닥에서 타점을 좀 잡으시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엑스알피나 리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조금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시간봉 차트에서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고 있는 사천삼백사십 원짜리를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관망하고 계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했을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이 가능한 포지션이 나오는데, 제가 영상에서는 타점을 조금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하는 시간 동안 가격이 갑작스럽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고요. 가격이 갑작스럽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겠죠. 이에 대한 차트를 그려 나갔을 때 제가 영상에서는 대응을 실시간으로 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타점을 조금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에서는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조금 더 안전하고 상세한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입장하시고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재단이 매월 초에 풀었던 물량들을 다시 한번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세워두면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 부근까지 이번 일정 발표들을 기점으로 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렸다시피 이티에프 승인권까지 겹친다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거고요. 이제 칠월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하반기가 아닌 상반기 목표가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다만 이번에 입수한 자료 자체가 보안이 유지되어야 하는 자료로 재단의 중요 계획들이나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를 조금 많이 해온 상황이고요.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미공개 일정들, 그리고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까지 오늘 추가적인 타점과 함께 모든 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투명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엑스알피나 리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칠월로 들어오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어느 정도 지금 다 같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이번에 미국이 이 베트남과 이제 방글라데시와 무역 협정이 이제 성공적으로 체결이 되면서 조금 더 이제 뒷받쳐주는 감이 있죠. 그래서 이번 반등, 이번 상승 랠리로 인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 채널 라인인 전세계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 기준으로 십일만 오천 달러 부근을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떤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냐? 최소한 십오만 오천 달러 부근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그런 모멘텀을 시사했을 때 이더리움이 가장 먼저 출발하고 첫 번째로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갑니다. 리플, 솔라나 같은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갈 거고요. 그 메이저 이후에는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줄 거예요. 현재 비트코인이 뭐 삼 퍼센트 반등한다고 해서 알트코인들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건 비트코인 상승 이후에 메이저 코인이 따라가고 그 이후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 흐름으로 따라가고, 정말 몇십억씩 뭐 삼십억에서 뭐 오십억 이상씩 그렇게 고자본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비트코인의 흐름을 분석하고 알트코인 재료를 보고 알트코인에 투자를 해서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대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폐빔뿐만 아니라 상장빔, 미공개 호재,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영상에서도 타점은 잡아드리지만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게 제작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기까지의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시간의 변동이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실시간으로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비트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같은 내용의 호재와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꾸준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